음. 한 엄마가 딸아이와 함께 동화책 몇 권 읽고 나서 엄마가 어른들 책을 잠시 읽은 다음에 다시 책을 같이 읽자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책을 펴고 조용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에 딸아이는 엄마를 미심쩍은 눈으로 바라보면서 엄마, 정말 책을 읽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엄마가 소리내서 책을 읽지 않으니까 책을 읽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한 모양이었습니다. 책 읽는 것과 마찬가지로 기도도 조용히 할 수 있습니다. 아기를 간절히 원했던 한나는 성전에 가서 혼자 속으로 말하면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녀의 입술은 움직였지만 음성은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제사장 엘리가 보고 오해하자 한나가 말하기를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라고 해명을 해주었습니다. 하나님 한나가 드린 침묵기도를 들으시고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기도를 심지어 우리 입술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까지도 다 아시고 들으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라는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을 수 있는 이가 전혀 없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참 이 찬송이 우리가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으면 하나님은 평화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주십니다. 아멘.